산돌이 왜 거기 있어?
엄마 보여. 산돌이 엄마 보여야 되지. 응?
어? 아, 이거 이렇게 묶어 놓는 거가.
묶어서 소금물에 삭혀서.
음. 야, <laughs> 먹는 거 아니다, 산돌아.
아니야. 아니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어서.
돌아, 안 돼. 그거 먹으면 안 되는 거야.
이거 왜 먹으려고 그러는데. 이 냄새가,
먹는 거 아니야, 돌아. 깻잎 냄새 날 텐데.
깻, 깻 냄새 심할 텐데. 뭐,
돌아, 이거 엄마 반찬이야. 먹으면 안 돼. 이놈이 다 먹고 있어. <laughs> 먹을라게.
어어,
못 먹는 게 없어. <laughs> 돌아, 그러지 마.
어어.
먹지 마, 그냥. 먹는 거 아니야.
먹지 마, 산돌아.
돌이 먹는 거 아니야. 여와, 이거 해.
어, 깻잎 먹었다. 지금 먹는데. <laughs> 깻잎 먹었다. 깻잎 먹네.
먹으면 안, 깻잎은 안 먹었지.
이 향이 강한데 어떻게 먹지?
향이. 그러니까.
어, 꿀꺽했다, 방금.
못 먹는 게 없다. 돌아, 여기 앉아서 이게.
바보 산돌이.
응?
바보 산돌이 다 먹었네.
먹는 거는 다 먹는다.
다 먹었다, 바보 산돌이.
앉아서 이거 해. 엄마 앞에 앉아. 옳지. 앉아서 이거 할 거야. 응? 도리 이거 하고 싶어? 응? 할 거야, 도리. 응? 이게 뭔가 알아? 이래가 해갖고, 돌아. 반찬 만들어야 돼, 반찬. 알았어? 반찬 만드는 거야. 알았어?
집이가 저거.
어, 집, 집으로 묶어놔야 되지. 실로 묶어놔야 그지? 내가 삭혀가, 소금물에 삭혀서 겨울에 삶아서 저지를 하면 안 된다, 너. 하면 발이 한쪽 들어왔다, 이게 지금 저지를 하려고. 산돌, 발 한쪽 들어왔다. 지금 모른 척하고, <laughs> 지금 모른 척하고, 지금, 어, 산돌 아는 척하고 있다가 너 땡기 갈라 그러지.
들어갔다가 발 안 뺀다, 지금. <laughs> 아닌 척 하고 있다, 아닌 척. 가만 놔둬봐라.
눈치를 살살 본다.
깻잎이 아래 사과 딸 때만 해도 좋던데 오늘 가니까 다 떨어졌어.
음,
사과 딸 때 같은 싱싱한 거 참 좋아. 딸 시간이 없어갖고 오늘 가니까 다 떨어져가지고.
산돌아, 얼른 자라.
이게 문제야. 이래가지고 또 삭혀놨다가 김장할 때 가서 깻잎 장아찌 담으면. 돌아, 이거 니 먹는 거 아니야? 응?
음,
도리는 뭐가 저리 궁금할까?
못 먹는 거 안다.
도리야, 뭐가 그리 궁금할까? 응?
잠은 좀 오는 것 같은데, 도리가.
잠 잘라가.
지금 잠 온다.
도리야, 가 자라, 도라. 가서 자, 푹 자. 응? 푹 자고 내일 만나자. 도리 푹 자. 얼른? 엄마 이거 다 해놓고 자야 돼. 알았어요.
산돌이,
도리는 자러 갔어.
산돌이가, 산돌이가. 히히.
송골이 왔더래.
어디야?
밭에도 있으니까 지나가는데 아빠가 오, 산돌이 나왔다 이러면서 깜, 깜짝 놀라서 나.
응. <laughs> 헷갈려가지고.
어, 저 산돌이 아이가 간대 깜짝 놀라서 그러니까. 그러니까 막 뛰어나와 길에 나오니까 송골이 돼.
음,
저 딸님 저 씨 있는 거 송골. 돌아, 잠이 안 자지.
표정 봐. <laughs>
돌아 자 갔어. 못 먹는 거야. 냄새 나지? 도리 냄새 싫지?
어, 산돌이 잘생겼어, 진짜.
산돌아, 너 잘생긴 거야? 응?
잠이 근데 오는데.
잠아 지금 눈이 금방금방.
<laughs> 눈이 그물그물, 그물그물하다, 눈이.
자, 얼른 돌아가서 자. 응? 엄마한테 앉아서 자.
<laughs> 귀여워.
누워서 자. 엄마한테 자. 응?
우리 뭐한대 엄마 뒤에서.
야, 간지러워. 간지러워, 이놈아. 정말 왜 그래? 왜?
다 탄다.
돌이 왜? 이거 오늘 따로 저 건너마을 가자.
어디?
도랑 건너.
거기? 깻잎 있더나?
응, 거기 아빠 친구 집 있어.
음,
그 집은 좋더라, 깨끗하지.
깻잎 장아찌 맛있는데.
응. 그거 다 먹어. 우리 집에 오면 아까도 깻잎 장아찌를 좋아해. 많이 담아놔.
음,
많이 담아놔.
그 겨울 내내 먹을 수 있으니까.
아니, 어, 지금 내가 김장할 때 담아놓으면 다음 김장할 때까지 먹죠.
그거 집으로 하는 이유가 있나?
지퍼를 실로 이래 묶고 하면
음,
잘 풀어지고 실로.
음,
지퍼를 묶어놓으면 잘 안 풀어지면서 그냥 뭐 노끈 같은 걸로 하면 삶, 이걸 삶아야 되거든 또 소금을 사.
음,
노끈 삶으면 좀 이상하잖아.
음.
지퍼는 그래도 약도 안 쳤는 거니까 되지.
그래, 노끈보단 낫지.
그래서 엄마는 노끈 잘 안 써.
그 파는 데는 노끈 하잖아.
응, 그래. 엄마 좀 도와라. 이 앉았지 말고. 응? 엄마 잘 건드리지 말고 일 도와 일. 왜 뒤에 그러고 있어?
잠이 살살 온다.
자라 엄마 옆에 자라. 아이고 어찌나 자다가 나와라 집에 자라. 오늘 조용하다 그자.
응.
아까 캐거든. 이렇게 쳐줘. 잘 입에 가봐.
음, 냄새, <laughs> 깻잎 냄새 맡네.
네? 냄새. 냄새나. 그 뭐야. 아이고 뭐야.
깻잎 냄새가 좀 세잖아.
돌아. 자라 가서.
그래서 잠 못 잤다 이거지.
그래.
크게도 불쌍하거든.
응.
힘 떨어져갖고 와가 크겠지. 밤새 나, 났으니까 그렇지 있었겠지. 울어 울어 애가.
아침에 목이 다시 있더라.
그래.
그 왜 그래 묶어놓고
아니 사냥개라는데 그 사람 사냥꾼들이 그 두고 갔지. 그거 다 매놓고 갔다 가지.
그 사람들 나쁜 놈들.
응. 키우라고 매놓고 갔는데 강아지인 줄 알았더니 그렇게 크다. 엄청 커. 산돌이보다 더 커.
만세하고 산다, 만세.
둘이 자는 거야. 응?
아빠 눈 감긴다.
응, 푹 자. 엄마 옆에서 자. 뉴스 나오는데 배추가 난리가 났네. 배추가. 오늘 배추 병이 오고 태풍이 오고 배추가 없다네. 큰일 났지. 우리도 많이 죽었어. 이거 저저.
못 자겠다 하면서 간다.
뭐라? 왜 그래?
그래, 문지방에서 자야지.
엄마 옆에 누웠지. 왜 그래? 잤어?
산돌아, 선별기다, 선별기, 임마. 응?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. 어, 하지 말라고? <laughs> 위험하다고 하지 마라 간다. <laughs> 산돌아.
확인 버튼 누른 후 품종을 선택하십시오.
어떻게 하지? 산돌아? 사과? 이게 뭐지? 확인 버튼이 어디 있지? 아, 이거 하고.
확인 기능, 사과 선별,
어, 사과다. 산돌아. 사과했다, 이제 사과. 포장?
오 킬로그램 포장.
됐다. 사과 한번 올려봐봐요. 아니지, 들어야지 이제 그게 될걸요?
자동 안 되는데. 가만있어, 가만있어 봐.
안 되네. <laughs> 사, 사과 먹는 거 아니야.
산돌아, 가만있어.
<laughs> 하지마. <laughs> 산돌아, 사과 먹는 거 아니야.
이리 봐.
무게는 지금 나오는데. 어, 물로, 물고 갈라 한다.
야!
저리가, 산돌이.
앉아, 앉아, 앉아가 있어.
아, 선별 방법이 있다.
앉아가 있어.
난자 개수로 하고.
난자 개수 선별,
올려보세요, 아빠. 아, 영 점을 눌러야 된다, 아빠. 잠깐만요.
제로.
응, 해보세요.
야!
<laughs> 내가, 산돌이 나와봐. 왜 이, 이 새끼야. 어? 말을 안 해주는데? 어떻게 말을 하지?
무슨,
보자. 무게 확인해서 선별기는 전환할 때 확인 버튼을 누른다. 선별 기능, 선별 기능은
산돌 일로 와, 일로 와, 산돌아.
깨물고 갈락한다.
돌아, 엄마 바나나 줄게, 이리 와.
산돌아, 바나나 준단다, 엄마가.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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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.
돌아,
<laughs> 물고 갈락해.
돌아, 이거 먹자.
이거 한 개 줄까, 그냥? 근데 자, 물고 가라, 가라, 가라. 아빠. 니 입 째진다, 임마, 이거.
돌아.
어, 저, 어, 산돌이 바나나 있다.
이거 먹으라, 하나. 돌아, 이거 줄게. 이거, 이거 봐. 엄마 바나나 한다. 여기 있네. 돌아, 이거 있네. 형아, 그거 하고라, 놔두고.
<laughs>
하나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이리 따라와, 따라와.
됐다, 걸렸다.
옳지. 옳지.
<laughs> 걸려서 간다.
옳지, 따라와. 이거 바나나 먹어, 바나나. 어, 바나나 먹자.
이 서, 여러, 아, 이 여러 개가 있어야 되나?
하나.
이렇게 해볼까요?
돌아,
어? 말을 안 하는데?
가, 저거, 저거 해봐. 영 점 조정을 해봐.
영 점 다 했어요.
했어?
응. 영 점 맞잖아.
제로.
확인 버튼.
사과 선별 오 킬로그램 포장.
하나씩 들어낸다. 집어넣는다.
단수 선별 팔 번.
그래, 이제 되네.
아, 팔 단이네, 이게.
응.